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코로나에 걸려서 지금 집에서 격리 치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었어요. 자, 각자 있는 그곳에 누가 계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계시죠? 우리 옆에 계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4월 10일 유치부 예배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 곁에서 항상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우리 유치부 전도사님이 코로나로 몸이 편찮으셔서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됐어요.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가정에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자, 이제 4월이 됐어요. 4월의 말씀송부터 선생님이랑 함께 해볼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친구들과 함께할 찬양은 하나님 지켜주세요입니다. 함께 해볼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이번에 함께할 찬양은 뿅뿅뿅입니다. 친구들 큰 소리로 찬양하면서 함께 해볼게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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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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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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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뼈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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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 싹이 뼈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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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싹이 뼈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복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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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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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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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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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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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라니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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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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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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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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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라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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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라니 뿅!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아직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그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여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난주에는 사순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한 번쯤 생각할 수 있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었고 그 사랑 또한 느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런 종려주일입니다. 그 옛날 예루살렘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님을 찬양했듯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은 기도와 찬양으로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다음 주는 많은 친구들과 새로운 유치부실에서 함께 얼굴 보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의 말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다 같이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아주 오래전 선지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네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며 꼭꼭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많이 흘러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할 왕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갇힌 사람들을 풀어주시고 마음의 자유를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말 고맙고 감사한 분이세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향하셨어요. 예수님은 스가랴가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모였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신대요. 예수님이 설마 그 선지자 스가랴가 말한 그분인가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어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어요. 왕이 오실 길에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우와, 예수님이다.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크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환영해요. 우리는 예수님이 오셔서 기뻐요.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찬양해요. 어린아이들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았던 방법, 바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나귀를 타고 들어가신 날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 모두 사랑하고 찬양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약의 성경 말씀대로 나귀를 타셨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친구들은 같이 외쳐볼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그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주 아주 오래전 선지자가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 이야기한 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겸손하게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우리 헌금 기도 같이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봄이 되었습니다. 많은 식물들을 보고 나무들을 보고 꽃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풍성하게 늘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께 이 시간 작은 마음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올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 우리 온라인에서 또 만나게 되었네요. 우리 전도사님께서 또 코로나 때문에 대면 예배를 못 드릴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번 주도 부득이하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건강하게 우리 코로나 예방 깨끗하게 손 씻으면서 그렇게 잘 지내도록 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줌을 통해서 우리 주중에 선생님들 만나고 계시나요? 꼭 선생님과 약속하셔서 줌을 통해서 또 선생님과 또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주는 꼭 우리 교회에서 만나서 기쁘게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친구들, 그러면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해요. 안녕.